오늘은 오 일째인데요. 어제 우리가 기도하는 목적이 뭐냐, 기도하는 목적에 대해서 궁극적으로 배웠어요. 그러면 기도하는 목적은 하나님께서 승리하면서 축복을 주기 위함인데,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그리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이 엄청난 복을 주기 위하여 너희는 기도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기도하지 아니하면 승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도하라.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그리고 모든 생물을 다스려. 이 복을 받은 분이 누구예요? 여기에서 승리한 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아, 그 하늘의 별과 같이 생육하는 거죠. 그리고 번성하게 돼요. 그리고 열방이 주께 돌아 땅에 충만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올라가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대해서 계시면서 모든 만물을, 생물을 다스리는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거는 그것을 승리로 이끈 방법이 뭐였어요? 기도였어요. 기도. 기도. 그래서 우리가 이, 이, 이것을 이렇게 승리하려면 기도를 해야 되는데, 기도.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구체적으로 기도를 해야 되는가라는 거예요. 자, 이, 이 승리를 위해서 우리가 가정을 위하, 아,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가정을 위하여 기도하고, 또 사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고, 열방을 위하여 기도하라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런 기도를 할 수 있는 능력은 어떻게 나올까라는 거예요. 이거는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 그래서 오늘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좀 큰 것 같아요. 밖에도. 어, 이와 같은 능력을 소유하기 위하여 오늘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하여 정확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능력을 여러분들이 오늘 갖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능력을 가져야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가정을 위하여 기도하고, 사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리고 열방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다. 이 능력을 가져야. 오늘 이 능력을 말씀을 통해서 소유하기를 바래요. 이 능력을 가지지 아니하면 너, 여러분들이 기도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기도를 하면 이 능력을 주셔요. 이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면 이 능력을 받아서 우리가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그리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는, 이미 주님께서 승리해 놨잖아요. 이 축복을 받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그 능력을 받기 위해서는 이 이렇게 엄청난 기도를 통해서 생육하고 번성한 이 어마어마한 남녀에게 준, 가정에게 준, 교회에게 준, 민족에게 준 이 엄청난 복을 받기 위하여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십 절에 보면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 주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질 때 우리가 그렇게 기도를 하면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주님께서 주셨던, 하나님이 주셨던 이 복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오늘 이 아침에 주의 능력을 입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 주의 능력을 얻기 위해서, 이 주의 능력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철저하게 준비해야 되는데, 이 준비는 여러분들이 그냥 안 돼. 주님 안에서 기도를 하면서 주님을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 준비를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그냥 이, 이 싸움은 권투를 하고 내 힘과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 오늘 여기 보니까 이것은 십이 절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이 아니라 악한, 악한 영들을 위한, 영들을 위해서 싸워야 할 영적 대상이기 때문에 기도로만 승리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기도. 그러니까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은 어, 세상의 어떤 뭡니까? 우리가 힘을 써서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니고 이건 영적 싸움이라는 거예요. 영적 싸움. 영적 싸움에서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영적 싸움. 이 마이크가 아내가 조금 키워봐요. 아, 영적 싸움. 오늘 이 아침에 나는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듣고 정말 아, 우리 신앙의 현장에서 이런 승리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이, 이 남자와 여자에게 준 이 근본적인 복을 받기 위해서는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라 악한 권세자들에게 싸움인데, 그러면 우리가 기도할 때 이 악한 권세자들을 쫓아내기 위하여 마귀와 대적해야 돼. 마귀. 이 마귀가 오늘 십일 절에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뭘 입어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예요. 하나님의 전신갑주. 이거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일부분만 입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일부분만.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일곱 가지, 일, 일, 칠이라는 건 뭐죠? 완전수예요. 완전하게 무장하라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기도하면 이게 완전하게 무장이 되거든요. 이 완전 무장이 될 때 승리할 수 있어요. 자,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할 때 마귀가 찾아왔어요. 사십 일 금식 기도했을 때 마귀가 찾아와가지고 어, 돌을 떡으로 먹어봐라, 만들어 먹어봐라. 이 마귀가 온 거예요. 말씀으로 물리치잖아요. 말씀으로 물리쳐. 그리고 성령의 검을 가지고 쫓아내버려요. 근데 우리가 오늘 이, 이, 그 하나님이 애초부터 기본적으로 줘야 될 우리에게 목적, 목적이 뭐냐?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그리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이 복을 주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기도를 해야 되는데, 첫 번째로 뭐냐면은, 첫 번째로 일곱 가지예요. 첫 번째로 어, 십사 절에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진리로 허리띠를 띠라는 게 뭐예요? 진리. 진리라는 거는 하나님 그 자체야. 하나님 자체. 하나님으로 무장하라 이 말이야. 여러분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 아시죠? 다윗이 승리했어요? 골리앗이 승리했어요? 그 엄청난 군대를 거느린 골리앗, 그리고 장대만큼 큰 그 골리앗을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갔던 다윗이 이깁니다. 그러니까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해라. 다시 말하면 종교 다원주의를 믿지 말라. 뭐 불교에도 구원이 있고 천주교에도 마리아에게도 구원이 있고, 그거 아니죠. 오직 하나님에게만 구원이 있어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간구하고 기도하라. 이런 얘기야. 하나님을 의지하라. 여러분 가정이 복을 받기를 원합니까? 여러분 직장이, 사회가, 민족이 복을 받기를 원합니까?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첫 번째 원인이 뭐예요? 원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라. 진리로 허리띠를, 허리띠. 가장 힘이 센 것이 뭐냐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라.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라. 어떤 권사님이 와가지고 그래요, 저한테. 목사님, 어느 기도원 갔더니 전도사님이 저한테 예언을 했어요. 여러분들 예언 함부로 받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언을 했어요. 뭐라고 했는데요. 저희 집에 개를 두 마리 키우고 있는데 이 개를 안 치우면 가정에 큰 화가 임한다 그러니 이거를 어떻게 할까요? 와서 고민을 하면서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화를 주고 복을 주고 화를 주고 안 주고 복을 주고 안 주고는 개가 해, 하나님이 해?
세상에 권사가 돼갖고 그 정도 분별력도 없어? 개는 내가 치우고 싶으면 치우고 키우고 싶으면 치우, 치우고 아침부터 미안합니다만 잡아먹고 싶으면 잡아먹는 거예요. <laughs> 응? 내 맘대로요. 하나님 앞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다스리라. 그 동물 하나 다스릴 수 없는 것이 무슨 뭐 우리가 신앙이냐. 응? 하나님을 의지했어 안 했어? 개를 의지했지. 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진리에, 진리의 허리띠를 띄어야 돼요. 불교로 갔다가 불교가 갖고 구원을 얻을 것이다. 축복을 받을 것이다. 천주교가 갖고, 여러분 천주교에는 구원이 없어. 우리 요번에 그 총회에서 어, 결의한 게요. 이제 여러분도 지난번에 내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지난까지는 영세받은 것을 우리가 인정했어요. 근데 이 종교다원주의로 어느 교회든지 다 구원이 있다 이렇게 주장하기 때문에 우리 천주교의 세례를 우리 개신교에서 인정을 안 하기로 결의를 했습니다. 이단이다 정확하게 못 박은 거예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오직 구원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오직 축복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모든 생물을 다 주님과 같이 모든 생물을 다스리는 이 놀라운 축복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미 승리해 놓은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의의 호심경을 입어라. 의의 호심경을, 두 번째로 의의 호심경을 붙이라는 게 뭐예요? 가슴팍에다가 의의, 여러분 뭐냐면 진리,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호심경을 붙이라. 죄를 멀리하라. 죄를 물리치라 이 말이야. 죄와 짝하지 말라 이런 얘기예요. 죄와 짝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을 의지하려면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오직 구원은 하나님께 있는 줄 알게 되고 죄를 멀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의의 호심경을 붙이라는 건 뭐예요? 죄를 멀리하라. 죄가 더러우면 적극적으로 주님 안에서 물리치라 이 말이에요. 죄와 짝하지 말라. 이 기도가 가능해. 기도. 그리고 세 번째로는 뭐예요? 복음의 신을 신으라. 복음의, 복음의 신 앞에 뭐라고 돼 있어요? 평안의 복음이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제자들 만나고 나서 뭔 말, 뭔 말했어? 첫 번째로, 야, 너희가 평안하냐? 평안하냐?
여러분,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고, 신을 신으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 네? 내가 오늘 아침에 교회 올 때 신발을 신고 왔어? 벗고 왔어? 신고 왔어. 복음의 평안의 신을 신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평안이 임하게. 예? 평안이 임하게. 복음의, 복음의 신발을 신어야만이 평안이 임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오면은 우리 가운데 어떤 환난이 와도 고통이 와도 평안이 오는 거예요. 복음의 신을 신고 두려움이 사라지는 겁니다. 어떤 권사님이 저한테 와서 이렇게 상담을 합니다. 목사님, 제가 여기서 말고 수지에 있을 때 신도시에, 신도시가 생겨서 서울에서 신앙생활 하다가 이렇게 멀리 이사를 왔어요. 근데 이게 뭐 너무나 머니까 교회 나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목사님. 그래서 교회를 찾다 찾다 아, 우리, 우리 교회를 찾은 거예요. 찾아갖고 그때는 이제 온사랑교회였었어, 이름이. 네, 교회를 찾아서 왔는데 와가지고 목사님, 내가 너무나 고민이 됩니다. 뭐 때문에 고민이 되는데요? 예, 이게 멀리 와서 가까이 교회를 다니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말씀도 좋고요. 그런데 그 멀리서 와서 좋은데 그 목사님이 저에게 전화가 와서 말씀합니다. 목사님, 내가 너무나 고민이 돼요. 뭐가 그렇게 고민이 돼요? 뭐라고 하냐면은 그 목사님 하시는 말씀이 큰 고목나무가 움지, 옮겨놓으면 고목나무가 죽습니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자기가 너무 고민이 된다는 거예요. 그 교회에서 오랫동안 섬겼지만 이사를 와서 어쩔 수 없이 지금 가까운 데서 복음 믿음의 생활을 더 잘하려고 옮겼는데 그 목사님이 고목나무가 옮기면 고목나무가 사는 거 봤냐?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에게 평안을 주기 시작합니다. 뭐라고 했냐면, 권사님, 여기 권사님 아니지? 권사님, 권사님은 고목나무가 아니에요. 권사님은 하나님의 복음의 신을 신은 평안의 복을 가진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입니다. 권사님이 여기에 왔을 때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 겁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열매를 맺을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영혼이 잘 될 겁니다.
복음의 신을 신겨준 거야. 내가. 금방 얼굴이 달라져. 막 얼굴이 달덩이처럼. 아, 목사님 맞아요. 나 고목나무 아니죠. 목사님 고목나무 아니죠. 고목나무 아니죠. 아니죠. 고목나무. 내가 보니까 권사님은 고목나무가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일세. 여러분, 복음의 신을 신어야 돼요. 이렇게 위해서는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기도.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복음의 신을 신고, 그리고 나서 뭡니까? 믿음의 방패를 가져라. 믿음의 방패는 오, 방패, 뭐 믿음의 방패는 뭐예요? 믿음의 방패로 그걸 뭘, 뭘 막아내요? 불화살을 막아낸다고 오늘 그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불화살. 여러분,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를 해야 돼요. 흔들리지 않도록. 에덴 동산에서 믿음을 가지지 않았을 때 에덴 동산이 무너졌습니다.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서 믿음을 갖지 아니하면 교회가 무너지고 내 신앙이 무너지고 나의 가정이 무너지고 자녀가 무너지는 거예요. 마귀는 어떤 유혹을 갖고 오든지 여러분에게 무너뜨리려고 와요. 그러면 마귀가 예수님도 무너뜨리려고 왔는데 예수님에게 승리하지 못하자 누구한테 달라들죠? 예수님한테 이, 이 승리하지 못한 마귀가 가만히 있지 않아요. 교회의 공동체를 무너뜨리려고 여러분 개인 교회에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을 흔드는 거예요. 야, 불신을 집어넣고 원망을 집어넣고 뭡니까? 절망을 집어넣고 이 자꾸 지 그런데 이 믿음의 방패를 가지면 어떻게 돼요? 불화살이 날라올 때 딱 꽂혀도 튀쳐나가. 마귀는 불화살과 같은 거예요. 이걸 위하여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구원의 투구를 쓰라. 구원의 투구, 구원의 투구라는 건 뭐예요? 승리. 하나님 안에서 나는 승리합니다. 온 머릿속으로 승리의 주님을 바라보라. 구원의 투구를 쓴 다음에 뭐예요? 성령의 검을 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검, 성령의 검을 줘서 마지막으로 말씀, 일곱 번째 말씀을 가지고 성령으로 휘둘러 쳐라. 여러분, 기도의, 기도를 통하여 성령의 검으로 마귀를 둘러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 일곱 가지가 이루어지면 너희가 가정을 위하여 기도하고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고 여러분 세계를 위하여 열방을 위하여 기도할 때 마귀들이 팍팍팍팍팍 딱 쓰러질 것이다. 너희들을 절대적으로 건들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일곱 가지를 입고 나면 불화살이 날라와도 죄가 날라와도 죄를 막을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어, 종교 다원주의가 들어와도 오직 하나님이라는 믿음을 갖게 될 것이고 성리의 깃발을 노래를 부를 것이고 성령의 검으로 오순절 다락방에처럼 능력이 나타나서 마귀를 물리치고 승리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그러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세상을, 생물을 다스리는 주님과 같이 승리할 거야. 저는 그래서요, 동물 다 다스리면서 살아요. 아이, 호랑이가 뭐가 그렇게 무서워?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잡혀가도 믿음의 방패를 가지면, 흔들리지 아니하면, 구원의 투구를 쓰면, 누가 그렇게 승리했어? 다니엘이 그렇게 승리했어. 그렇죠? 사자굴 속에 들어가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죽음이 와도 욥처럼 보세요. 욥, 욥과 같은 믿음을 가진 자를 세상에서 네가 찾아봤느냐? 가서 마귀야 흔들어봐라. 아무리 흔들어도 믿음의 방패를 가졌기 때문에 욥을 흔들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뭔 복을 받아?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그리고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장차 우리가 주님 앞에 가면 주님과 같이 이 기쁨과 희열 속에서 찬양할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어, 뭡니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목적이 뭐예요? 목적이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이 하나님의 남녀에게 주셨던 이 놀라운 복의 진리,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 땅에서 예수 믿으면서 반드시 복을 받아야 돼요. 생육하는 복을 받기를 바랍니다. 번성하는 복을 받기를 바랍니다. 땅에 충만한 복을 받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모든 생물을 다스려. 아멘. 그래서요, 제가 그 뭡니까? 개를 다스리라. 그리고 그 당신은 하나님 안에서 평안의 신발을 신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걸 전했더니 둘 다 회복이 됐어. 회복이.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걸 회복시키는 거예요. 회복시키는 거예요. 그러려면 뭐 해야 돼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돼요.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할 때 다른 거 없어. 하나님, 내가 우리 가정이 복을 받기를 바라고, 내 직장이 복을 받기를 바라고, 내 자녀가 복을 받기를 바라고, 민족이 이 복을 받으려면 열방이 복을 받아, 내가 하나님의 뭘 입어야 돼? 전신갑주를 입어야 돼. 일곱 가지. 일곱 가지. 의, 진리의 허리띠를 띠라. 의의 호심경을 붙이라. 복음의 신을 신으라. 믿음의 방패를 가져라. 구원의 투구를 써라. 성령의 검을 의지해라. 성령의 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휘둘러라. 아멘. 그 예수님께서 뭐래요? 사탄아 물러가라! 이거 뭐예요? 성령의 검으로 내리친 거예요. 말씀을 가지고.
믿습니까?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을 넘어뜨리게 하는 사탄을 물리쳐야 돼요. 나에게 불평 불만이 오는 사탄이 물러가고, 나에게 엄난이 오는 사탄이 물러가고, 이 사탄을 말씀의 검을 가지고 성령의 검을 가지고 내리치고 믿음의 뭡니까? 방패를 가지고 이겨내고 이걸 해서 기도해야 돼요. 이 아침에 기도하다가 승리하는 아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육하는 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번성하는 복이 여러분의 가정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땅을 정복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복이 이 아침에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